할렐루야. 귀하고 복된 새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예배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삶의 여정에서는 누구에게나 위기가 찾아온다라는 거 우리가 원치 않지만 다들 인정하시죠? 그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만나게 될 때, 예견된 어려움을 만났다라고 하면 준비라도 할 텐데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만나게 되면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란 참 어려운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 다윗처럼 우리는 사방이 막힌 것 같은 절망 가운데 놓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놀라운 기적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사울에게 쫓기던 다윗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며 위기로부터 벗어나는 이야기가 바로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이야기가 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다윗의 이야기로만 끝나기를 여러분 원하십니까? 아니면 내 삶에도 동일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나타나서 내 삶에 찾아오는 그 위기 가운데 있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 소망의 이야기가 되고 싶지는 않으신가요? 여러분의 삶의 이야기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소망의 이야기, 소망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다윗의 삶을 인도해 냈는지, 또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이 소망이 되는지를 한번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5절의 말씀을 보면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고 혈안된 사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사울을 피하여서 십광야 수풀로 숨었습니다. 생명을 위협을 받는 경험이 여러분들 있으신가요? 누군가 나를 죽이겠다고 쫓아오는 그런 경험 말입니다. 단순히 술래잡기, 숨바꼭질에서 피하는 그 공포가 아니라, 그 두려움이 아니라 누군가가 나를 죽이려 온다라는 이 일, 상상조차 못하는 두려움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다윗이 지금 그 두려움 가운데 마음이 짓눌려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때 다윗에게 누가 찾아오냐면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찾아옵니다. 다윗에게 찾아온 요나단은 단순히 친구로서 다윗을 위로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다윗에게 어떠한 위로의 말을 전하냐 하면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인지를 다시 생각하게 합니다. 본문 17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아멘. 요나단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너가 다윗 네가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이것을 나의 아버지 사울도 안다라고 말했습니다. 다윗에게 요나단의 말은 두려움을 없애는 소망의 말이 되었습니다. 다윗의 믿음을 다시금 새롭게 다질 수 있는 생명의 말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삶의 위기 속에서 우리가 붙들어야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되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약속 안에서 우리가 살 수 있는 비결이 있기 때문입니다. 삶의 여정에서 만나는 위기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 삶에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경험을 한 사람 어디에 있죠? 내 삶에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경험, 그 경험을 제가 하지 않고서 이 자리에 서서 말씀을 전할 수 있을까요? 그 경험을 여러분들이 하지 않고서 이 새벽에 이 자리에 나올 수 있을까요? 이미 우리는 모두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을 들었던 경험이 있고 그 경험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경험까지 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이 새벽을 깨우는 자로 오늘 이 자리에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내 삶을 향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붙잡고 하나님이 내 삶에 그 약속을 이루실 것이라는 기대와 소망으로 더욱더 하나님 앞에 믿음을 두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지시는, 그렇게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저에게 한 가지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어떤 것이 궁금하냐면, 여러분에게 요나단처럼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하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습니까? 믿음의 여정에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인지, 내 삶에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계속 생각나게 해주는 믿음의 동역자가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요나단과 같은 존재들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누군가에게 여러분이 요나단과 같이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약속을 가르쳐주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어서 본문 19절을 보면 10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발음을 조심해 하셔야 돼요. 네, 이들이 하는 짓을 보면서 이런 10사람 이러면 안 되십니다. 웃으시라고 드린 말씀인데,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들은 다윗의 은신처를 사울에게 알려줌으로 다윗을 다시 위기에 처하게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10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아십니까? 이들이 살고 있는 이 십광야가 바로 유다 지파가 기업으로 받은 땅에 위치한 지역입니다. 그러면 곧 10사람들은 어떤 지파에 속한 사람이냐면 유다 지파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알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유다 지파에서 가장 유명한 인물이 누구일까요? 바로 다윗입니다. 그러면 다윗의 은신처를 사울 왕에게 알려준 이 10사람들과 다윗은 어떤 관계죠? 같은 지파에 속한 형제와 같은 존재들입니다. 10사람들은 누가 옳은지, 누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인지 따지지 않고 자기들의 안전을 위해서 권력자의 편에 서서 의지하는, 권력자들을 서서 의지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의인들을 핍박하는, 의인을 핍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사울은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본문 21절에서 여호와께 복 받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사울이 축복한 이 10사람들에게 여호와의 복이 임했을까요? 성경은 그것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유추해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이 10사람들은 사무엘상 26절에서 마지막으로 등장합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본 본문의 말씀과 26장에서 동일하게 또 바울의 은신처를 알려주는 존재들로 등장하는데, 결국 이 10사람들은 성경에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약속을 방해하는 자로 기록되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 사람들과 같이 하나님의 구원의 그 일 가운데 방해하는 사람들로 기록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도리어 하나님의 구원의 일에 협조하며 더욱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수고하여서, 마태복음 26장에 보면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은 여인에 대한 결론의 구절을 13절에서 보게 되는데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나. 이 말씀과 같이 예수님의 사역들이, 예수님의 복음이 전해지는 그 어느 곳에서라도 이 여인이 행한 일이 기억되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 나라와 뜻을 위하여 수고한 우리의 삶이 기억되기를 원하십니까? 방해자의 이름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수고한 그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삶을 기억하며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자랑해 주시는 그 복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본문 안에서 또 하나 발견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아무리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에 방해자가 있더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신다라는 겁니다. 비록 내 삶에 위기가 있을지라도 좌절하거나 낙망하지 않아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수많은 방해자가 있고 나를 주저앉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도 하나님이 내 삶에 계획하신 일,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믿음과 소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어서 본문 26절을 보면 사울은 마침내 마온 광야 그리고 마온 황무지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다윗을 포위하게 됩니다. 다윗은 도망할 곳이 없고 피할 길도 없는 막다른 골목에 서게 됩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 어떤 일이 여러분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본문 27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급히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아멘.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블레셋 군대가 사울의 영토를 침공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더 이상 다윗을 뒤쫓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빼앗길 그 영토를 지키기 위해서 다시 자기가 있었던 곳으로 돌아가야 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결코 우연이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구하시기 위해서 친히 개입하신 사건이 바로 이 블레셋의 침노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도저히 방법이 없고 도저히 길이 없는 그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가 상상치 못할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해 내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완성시키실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다윗은 결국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사울은 되돌아갔고 다윗은 위기를 모면했습니다. 이 상황 끝에 다윗은 무엇을 하고 있냐면 찬양을 합니다. 시편 54편이 바로 이 상황 끝에 지은 시편입니다. 제가 어떻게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냐면요, 시편 54편의 표제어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보게 됩니다. 10사람이 사울에게 이르러 말하기를 다윗이 우리가 있는 곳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던 때에. 곧 54편이 이런 상황 속에서 지은 겁니다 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거든요. 다윗은 자신에게 마주한 그 상황 속에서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놀라운 일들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 경험 끝에 이런 노래를 부릅니다. 특별히 제가 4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다윗의 노래는 이거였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돕습니다. 하나님이 내 생명을 지키십니다. 이 다윗의 노래가 다윗의 노래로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노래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로 하여금 좌절하게 하고 절망하게 하는 그때에 누군가 전하는 하나님의 계획과 소망의 말로 인하여 다시금 살아날 힘을 얻게 되고, 내 방법과 내 계획과 내 힘으로 걸어갈 수 없는 그 길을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그것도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은혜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돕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생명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라고 마음껏 찬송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